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일단 제가 좀 술을 먹고 와가지고 눈이 좀 풀리고 혀가 할 수 있다는 점 알아봐 주시면 감사하고요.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여러분들 블리자드라는 회사를 아십니까? 여러분들 블리자드라는 회사. 이 블리자드 회사가 만든 게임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스타크래프트, 워크래프트, 디아블로, 하스스톤, 그리고 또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있는데요. 이 오버워치라는 게임은 참 좋은데, 정말 참 좋은데, 정말 좋은데, 어허, 오버워치 망게임이라 하지 마세요. 아무튼 이 블리자드랑 오버워치 그리고 김재원은 떼놓을 수야 떼놓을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물론 제가 지금 요즘 오버워치는 안 한다지만은 이 오버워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서로를 사랑하는 사이예요. 찐득찐득하고 쫀득쫀득한 사이인데 요즘 제 쪽에서 조금 좀 밀고 있긴 한데 그래도 오버워치와 김재원은 떼놓을 수가 없는 사이죠. 일단은 왜 떼놓을 수가 없느냐, 제가 블리자드한테 특히 오버워치한테 선물을 받는 게 진짜 엄청납니다. 그래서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제가 오버워치한테 선물 받은, 제가 공개를 안 한 선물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시간을 가져갈 겁니다. 일단은 오버워치 잘 들어. 자꾸 나를 선물로 선물 혹은 막 맛있는 거 사주는 걸로 나를 뭐 섭외하려고 했다면은 아주 좋은 생각이야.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party tonight! 일단은 사실 블리자드의 선물이 왔어요. 선물이 왔는데 이거 아마 아시는 분들 알 거야. 오버워치 관련된 여러 많은 분들이 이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이거를 내가 오버워치도 요즘 안 하고 있는데 너무 양심에 찔려가지고 내가 이거를 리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미 다른 분들도 했는데 내가 해야 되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가졌는데, 그래도 오버워치 나의 제2의 고향 아닙니까? 제2의 고향이라 하면은 당연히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하나무라 볼스카야 인더스트리, 그리고 소환사의 협곡. 소환사 협곡은 다른 게임이네요. 아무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2의 고향은 이 제 찌찌 속에 남아있는 이 제2의 고향은 오버워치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오버워치에 선물이 왔는데 한번 뭔지 봐볼게요. 자, 이렇게 김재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김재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게레니한테 이런 걸. 게레니가 누구지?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여기 오버워치가 이렇게 딴따단 따다다다. 아, 근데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야, 오버워치 핵 유저나 잡지, 매치 시간이나 줄이지, 오버워치 뭐 유튜버들 스트리머들한테 이런 거 뿌리고 나 자빠졌네, 그거 할 바에 운영이나 해라 하라고 하는데, 아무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열면 폭탄 터진다고? 잠시만. 진짠가? 폭탄이 터져 있나? 아, 이럴 땐 원래 게레니한테, 게레니가 누구지?
あの人は誰？
忘れたくない人。
忘れたくなかった人。
忘れちゃダメな人。
君の名前は？
名前は。
아, 김계란, 계란. 아, 계란. 계란. 아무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일단 여기에 편지가 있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그 편지가 그 쓰레기인 줄 알고 <laughs> 버렸어요. 제 잘못 아닙니다. 저희 어머니가 버렸습니다. 이거 욕하는 사람들 우리 엄마 욕하는 거예요. 아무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레킹볼 무드 등이 있고요. 오, 이거는 귀엽다. 이런 식으로. 오, 색깔도 변해.
하지 말라. 하지 마, 이 개새끼야!
그리고 다른 거는 이게 왔습니다, 여러분들. 물을, 아, 이거 보온병인가, 보온병? 나는 보온병을 써본 적이 없어. 나는 소풍 갈 때 엄마가 김밥 한 줄 만들어주거나 바쁠 때는 김밥을 편의점 가서 사가 먹어가지고, 그래서 보온병에 뜨끈뜨끈한 국물을 넣어본 적이 없어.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 게 이거! 어? 어디 갔지? 어? 어디 갔지? 이겁니다, 목베개. 이 목베개를 만든 이유는, 자, 여기서부터 오버워치 관계자님 보지 말아주세요. 이 목베개를 만든 이유는 대기 시간이 기니까, 매칭 시간이 기니까.
잘 자라 우리 아가.
사우나 ASMR. 제가 사우나 ASMR 되게 잘해요. 아, 누구야? 벨소리는 무음을 하고 잡시다. 아이, 누구야, 누구야, 에이. 이러면서. <laughs> 아무튼 이렇고요. 이번에 받은 게 이겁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한데 이 블리자드가 선물을 보내줄 때마다 제가 너무 미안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안 했던 오버워치한테 받은 선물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루시노 기모크레 하세기! 하세기! 튀겨내기!
네, 여러분들 솔직히 말하면은 이거 제가 산 겁니다. 예, 제가 산 거예요. 그 오버워치 공방 상품이었는데 제가 그때 트롤 해가지고 상품은 못 받았어요. 그래서 부러워서 샀습니다, 제가. 그 다음 선물! 이건 진짜 탐날 거야. 정크랫 타이어 가방. 여기 공간도 생각보다 넓어요, 여러분들. 공간도 이렇게 넓습니다, 여러분들. 되게 좋아요, 이거. 근데 제가 이거를 선물 받은 게 아닙니다. 이것도 제가 블리즈컨 가서 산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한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한국 돌아올 때 올 때 엑스레이를 찍잖아. 엑스레이를 찍잖아. 근데 이게 그 엑스레이 봤을 때 너무 수상해 보였대. <laughs> 이게 너무 수상했대. 그래서 한번 걸렸어요, 제가. 이게 뭐니? 도대체 이게 너무 수상해 보이잖아. 그래서 내가 아, 이거 게임 가방이에요 하고 보여주니까 아, 알겠습니다 하고 보내주더라고. 자, 여기까지는 지금 제가 산 거였죠. 이제 진짜 선물 받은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리자드 스타크래프트의 저글링이라는 친구예요. 저글링. 이 저글링이라는 친구는 메타몽이 아니라 저글링이라는 친구고요. 이거랑 위도우메이커도 제가 선물을 받았었죠. 부럽죠? 이건 진짜 부럽지, 얘들아. 경례 자세가 틀렸다. 경례는 이렇게 하는 거다. 손바닥에 보이면 안 돼. 어디 싸가지 없게 이렇게 두 손을 하니? 싸가지 없는 자식아. 그 다음은 바로 겐지. 와, 멋있다. 이거 실제로 보면은 이거 검도 이거 어떻게 하더라? 어? 어? 그리고 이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언제 받은지 기억이 안 나요. 오버워치 리그 중에 발로란트라는 그 팀이 있어요. 아, 발로란트가 아니라 <laughs> 아, 발로란트가 아닌가? 발로란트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해입니다, 오해입니다. 로스앤젤레스, 이게 로스앤젤레스 건데, 아, 여기 봐봐. VLL까지 봐서 좀 헷갈렸어. 아, 이거는 일단 패스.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하면서 행사했던 모든 이 배지들을 모아놨거든요. 여기 안에서도 오버워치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음 봐볼게요. 이거는 플레이 엑스포네요. 오버워치가 아니니까 패스. 자, 이거는 지스타네요. 오버워치 아니니까 패스. 자, 이거는 오호, 패스. 이거는 아마 샌드박스 파티일 거예요. 샌드박스 파티, 샌드박스 파티. 일단 패스. 이것도 샌드박스 파티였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플레이 엑스포. 그리고 대망의 와, 블리즈컨. 여러분들 이거 못 보시죠? 야, 이거는 진짜 한국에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 진짜 10명 아닐 겁니다. 이거 더 익스텐드. 나 오버워치 이상하다. 어디 갔지? 이상하네. 아무튼 이렇게 정말 저랑 오버워치는 떼놓을 수가 없는 사이인데, 아, 정말 아쉽습니다. 이 오버워치가 정말 이렇게 저한테 잘해주는 만큼 저도 잘해주고 싶었고, 실제로 저는 정말 오버워치를 사랑합니다. 제가 오버워치를 깠던 모든 이유는 오버워치가 잘 되기 위해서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소리였어요, 여러분들. 제가 맨날 사람들이 오버워치 버렸냐고 하는데 저는 오버워치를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만약에 나한테 칼로 나를 목숨을 위협해도 그러면 버려야지.
그건 버려야지. 솔직히 인정이지. 나를 죽이려고 하는데. 아무튼 웬만하면 어떠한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웬만하면 버리지 않을 거고, 좀만 여러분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오버워치를 막 까는 것보다는 같이 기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관계자님, 다음에는 소고기를 사주세요. 아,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